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탄핵 기각 결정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헌법재판소가 이진숙 위원장의 탄핵을 기각한 이유는 재판관들의 의견이 사 대 사로 나뉘었기 때문입니다. 탄핵을 위해서는 재판관 여섯 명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지만 이번 경우에는 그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. 이진숙 위원장의 탄핵 기각 결정은 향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서도 비슷한 논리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. 헌법재판소가 탄핵에 대한 결정을 내릴 때 재판관들의 의견이 분열될 경우 탄핵이 기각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또한 이번 결정은 국회 탄핵소추권 남발에 대한 비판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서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결국 이진숙 위원장의 탄핵 기각 결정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있어서도 중요한 참고 사례가 될 것입니다. 탄핵 심판의 결과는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의 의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이번 결정은 그 방향성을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